아, 올랐을 거야. 둘, 셋. 진짜 있어.
생 각자에게 어울리는 리셋되고 새로
요한이 했어.
도전해 보겠습니다.
새로운 평가
곡 제목은
자고 했었는데 김요한 연습생.
와, 근데 래퍼가 진짜 없다.
요한이 형이 있는 거지.
아, 여기 노래 보컬 몇 명이야?
어,
퓨처, 퓨처, 퓨처.
슈퍼 슈퍼 슈퍼.
에? 병현피 없었으면 여기 아니.
꽃은 환생
센터 파트가 높네, 근데.
센터 지원합니다. 센터 지원합니다. 준호야!
보컬 다 지원해?
이게 기회는 만들어가는 거야. 할 수 있어. 준성아, 할 수 있지? 봐.
안 되더라도 좋은 경험이 된 거니까.
아, 잘한다.
과감하게 지원했어요.
아, 과연 어떻게 될...
어, 증명해 보겠어요. 이런 해보고 실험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잖아. 그치? 혼자서.
주어진 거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 생각을 해서 잘 해보겠습니다.
오케이, 은상이 한번 해보자. 아, 잘했어. 제일 먼저 손 들어갖고.
짧은, 짧은 시간이고.
자신이 무대에 설 수 있을
동윤아, 동윤아 가자.
총 삼십육만.
왜, 왜 저런 반응이시지?
많이 떨어진 사람인 것 같다.
드라마
또 엄청 올랐나 보다. 그런가 봐.
사천팔백이십이 표를 받은 댄스 포지션 무대에서 일 등을 차지하며 받은 십
금벤저스 황금 감동현. 떨린다.
준호가 떨어진 것 같아요.
빨리 호명한다며. 빨리 호명한다며. 와! 동현이랑 또 붙었어. 동현이랑 또 붙어. 또 붙었어, 진짜. 와.
빌리버팀 일 등을 하며 획득한 베네핏으로
승현이요? 나도 보컬이었는데.
네, 여기, 여기서 살짝 불링한데.
아, 백만? 아니야, 준호는 패기 넘치지. 아, 패기 넘쳐.
더 올라가야 돼.
준호는 더 올라가.
오십이 표를 받은
어, 뭐야? 어, 뭐야? 준호야.
나이스, 나이스.
울림 차준호 연습생 로봇설이 있었으나 최근 그것을 깨고 감정을 드러내기 시작해 북프님들과의 교감을 시작했으니 다른 연습생들이 바짝 긴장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축하합니다.
와, 진짜 순위 많이 바뀌었다.
마의 센터라는 무게로 부담감이 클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울림 차준호 연습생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십삼 등을 해서 저번 순위보다 두 계단 올랐는데 이렇게 높은 등수에 올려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제 순위를 올려주신 만큼 더 노력하고 한 계단씩 더 올라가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항상 옆에서 힘이 돼준 우리 울림 친구들 어, 너무 고맙고 <laughs> 이따가 만나자. 사랑해.
최선을 다해서 꼭 데뷔하고 싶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아직 올라갈 곳이 있다는 걸 유념해 두고 책임감 강한 모습이 오늘 이 자리에 오를 수 있도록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.
알아봐 주시고
자, 말했잖아. 고마워. 나 일단 저기 동.
팔천
와, 잔인하다.
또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입니까?
네요.
그래도 내가
엑스 백일.
유인이 형 쓰면 윤성이 형 쓸 자리가 없을 것 같아.